습도를 구하는 온도계인 통풍건습구 습도계는 건구와 습구 온도계가 한 곳에 나란히 장치된 온도계입니다. 통풍건습구 습도계는 건구 온도와 거즈가 쌓여있는 습구의 온도를 각각 측정하고 두 온도의 차이를 습도표에서 확인하여 공기 중의 습도를 측정합니다. 최고 온도계는 하루 중 가장 높은 온도를 구할 때 사용하는 온도계입니다. 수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온도를 재는 동그란 입구 부분과 기다란 유리관의 사이가 매우 좁아요. 기온이 상승하면서 수은이 팽창해 좁은 관을 지나가게 되는데요. 온도가 가장 높게 올라갔을 때 유리관 속 수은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그 값을 유지하여 당일의 최고 온도를 알려줘요. 반대로 최저 온도계는 수은보다 어는 점이 낮은 에탄올로 이루어져 있어요. 하루 중 가장 낮은 온도를 구할 때 사용하는 온도계입니다. 최고 온도계를 최저 온도계와 백엽상 속에 설치할 때는 관이 대체로 수평이 되도록 하지만 최저 온도계는 입구 부분을 약간 높게, 최고 온도계는 입구 부분을 약간 낮도록 기울여 설치하고 있어요.